오늘은 준비 없는 은퇴가 얼마나 혹독한 현실로 다가올 수 있는지 한 남성의 이야기를 통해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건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경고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삼십 년 넘게 정말 성실하게 일해온 박 씨가 퇴직하는 날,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했답니다. 평생을 바쳐 일했으니까 그게 미래를 위한 충분한 준비가 됐다고 믿었던 거죠. 그런데 이 숫자, 오백육십사만 원. 이게 그의 새로운 현실을 옭아매는 월간 부담금이 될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박 씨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가 꿈꿨던 은퇴와 그가 실제로 마주해야 했던 고된 현실, 그 사이의 간극이 얼마나 컸는지 말이죠. 여기 이 희망과 현실의 대비 정말 극명하지 않나요? 난 여전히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야 라는 희망은요, 하루 열두 시간 넘게 일하고 손에 쥐는 돈이 팔만 육천 원 남짓한 그런 현실 앞에서 그냥 무너져 내린 겁니다. 여기서 이 기준금이라는 시스템을 꼭 이해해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 박 씨 같은 기사님들이 매일매일 정말 큰 판돈을 건 도박을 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그런 제도였어요. 자, 그럼 이런 금전적인 압박이 단순히 돈 문제로만 끝나지 않고 또 어떤 대가를 치르게 했는지 그 보이지 않는 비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일은 그냥 지갑만 텅 비게 만드는 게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체계적으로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죠. 좁은 운전석에서 보내는 그 긴 시간들이 그의 건강을 조금씩 아주 서서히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몸이 아픈 것보다 더한 고통도 있었습니다. 승객들한테 듣는 폭언, 그리고 끊임없이 겪는 그 굴욕감. 이런 정신적인 피해가 그의 마지막 남은 자존감마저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박 씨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더 충격적입니다. 보세요. 전국 택시기사의 거의 절반, 사십오 퍼센트가 그와 똑같은 싸움을 하고 있는 노년층이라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그는 왜 출구도 없는 이 길에 꼼짝없이 갇히게 된 걸까요? 그에게 유일한 탈출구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 희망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그저 닿을 수 없는 신기루처럼 남아있는 걸까요? 유일한 탈출구는 개인 택시를 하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 가격 좀 보세요. 서울이 일억이 넘고 다른 지역은 이억 가까이 혹은 그 이상까지 치솟습니다.
박 씨에게 이 문은 그냥 거대한 강철벽이나 마찬가지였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박 씨는 정말 비극적인 깨달음을 얻습니다. 자신의 이 힘든 상황이 택시 운전 때문에 생긴 게 아니었다는 거죠. 진짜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선택지를 전혀 남겨두지 않았던 과거의 재정적 결정. 바로 아무런 계획 없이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아버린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그의 경험에서 교훈을 얻어서 우리 자신을 위한 더 안전한 미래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거죠.
그럼 박 씨 같은 상황을 피하려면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여기 은퇴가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되게 해주는 사 단계 실행 계획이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박 씨는 매달 필요한 현금 흐름은 생각도 안 하고 목돈만 받죠. 퇴직금을 그냥 방치했고요. 기준금이라는 거대한 고정 비용에 묶였고 운전 말고는 다른 기술이 없었습니다. 이 네 가지 단계는 바로 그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입니다. 특히 중요한 게 퇴직금을 그냥 하나의 큰 덩어리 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매달 꾸준히 소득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IRP 계좌는요, 단순히 돈을 넣어두는 저금통이 아닙니다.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불리고 세제 혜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말 그대로 여러분의 미래를 키워내는 농장인 셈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이겁니다. 은퇴 후의 안정은 내가 얼마나 많이 모았냐가 아니라 얼마나 적극적으로 계획하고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 퇴직 후에 내야 할 건강보험료 같은 숨겨진 비용들, 그냥 무시하고 IRP 계좌를 방치하는 그런 소극적인 태도, 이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너무나 큰 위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노년이 힘겨운 싸움이 아니라 존엄과 자유를 누리는 여정이 되게 하려면 그 궁극적인 목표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박 씨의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교훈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준비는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고요. 그 선택권이 우리의 존엄을 지켜준다는 것. 진짜 비극은 하루 열다섯 시간 일하는 게 아닙니다. 내일도 똑같이 그렇게 일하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는 삶, 바로 그 자체입니다. 원문에 나오는 이 마지막 한 문장이 어쩌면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죠. 어쩌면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의 wake-up call, 행동하라는 촉구일 겁니다. 자, 이 교훈을 여러분의 삶에는 어떻게 적용하시겠어요? 이번 주 여러분의 은퇴라는 여정을 위해 직접 운전대를 잡고 내디딜 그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